네, 안녕하세요. 참된교육컨설팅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장프로의 학종역학, 네, 성균관대입니다. 자, 2019학년도 성균관대 학생부종합전형 합격 전략을 짜보고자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성균인재 전형과 글로벌인재 전형이 있죠. 우선 성균관대 입학처에 있는 모집 요강과 그동안 참된교육 컨설팅이 가지고 있는 성균관대 글로벌, 그 다음에 성균인재 전형에 대한 비교과, 교과 합격 데이터를 가지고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말이 성균인재, 글로벌인재, 글로벌이라서 굉장히 세계화적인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인재 전형 명칭이 그래 애매합니다. 똑같은 건데 막말로. 자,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2019 성균관대 성균인재 전형, 밑에 가로로 봤더니 대단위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이유는 종합적으로 계열 형태로 대단위로 뽑고 있기 때문이죠. 예, 성균인재 우선 모집 요강의 압축 정리입니다. 서류 100입니다. 생기부 자소 추천서 끝! 자, 뭐가 없습니까? 면접 없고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보다는 조금 간소하지만 또 뭐 한양대랑 비교해보면 그래도 자소서 추천서가 있다는 면이 뭔가 좀 더 내용이 더 있는 거겠죠. 하지만 굉장히 면접과 최저가 없기 때문에 서류에서의 승부가 중요합니다. 특히 서류의 가장 대표적이라고 하면 생기부가 필요하겠죠. 생기부가 좋아야지 자소서도 좋고 추천서가 좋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소서 추천서 가지고 학교 간다고 하는 이 지상에 있는, 한국에 있는 입시를 하는 못된 사람들, 예, 자소서로 괜히 희망을 주는데 의미 없습니다. 생기부가 좋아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작년에는 성균 인재 전형과 동일합니다. 실은 변화가 없다라는 뜻이고요. 성균 인재 전형과 제가 뒤에 설명하려고 하는 글로벌 인재 전형은 전형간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성대가 내가 목표고 성대에 대한 자신감 어느 정도 내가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성균 인재와 글로벌 인재 두 개 다 지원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글로벌 인재 넘어가고 있습니다. 소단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학과, 전공 예약 어느 정도의 그 전공들의 세부적으로 지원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대단위보다. 그렇기 때문에 소단위라고 했고, 실은 이 밑에 있는 것 제외하고 보면 결국에는 그냥 성균인재랑 똑같습니다. 생기부 자소 추천서로 서류 100, 그 다음 면접 전형이 없습니다. 작년과 실은 동일하고요. 근데 작년과 또 동일하게 의예과랑 교육학, 그 다음에 한문교육, 수학교육, 컴퓨터교육, 영상학, 그 다음에 스포츠과학은 이런 단계평가가 진행이 됩니다. 실은 사범계열 쪽 파트이기도 하고 의예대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 면접을 봐야 되는 건 당연한 이야기죠. 인성적 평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들은 별도의 단계평가를 하는데, 우선 1단계는 서류, 생기부 자소 추천서로 3배수, 정원을 뽑고자 하는 3배수를 거르고요. 그러나 2단계로 1단계 점수 80에 면접 20을 붙여서 진행이 됩니다. 면접 일정은 보다시피 올해 10월 20날과 10월 21일 날 진행이 됩니다. 수능 전에 있으니 뭐 알아서 조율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글로벌인재나 뭐 성균인재 같은 경우는 지원 자격에 대한 제한을 딱히 두지는 않습니다. 고교 졸업자나 예정자에게 무조건 오픈이 되어 있고요. 글로벌 인재도 마찬가지로 성균 인재 전형처럼 수능 최저가 없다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만큼 잘나야 됩니다. 서류 승부를 봐야 되는 싸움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나야 되고요. 그 잘난 아이들이 결국에 어떤 아이들로서 합격을 했는지 가장 수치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합격자 내신 범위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작년 합격했던 올해 1학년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죠. 성균관대 성균인재와 글로벌인재, 어차피 종합적으로 포괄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합쳤습니다. 모든 모집단 그리고 합격, 그러니까 학과들의 모든 우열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몽탱이로 놔두고 최상위부터 어느 정도 75% 합격자, 최종 합격자의 기준으로 좀 봐봤습니다. 일반고는 한 1.7 정도까지 형성됨을 볼 수 있었고요. 특목이나 자사는 3.1 정도. 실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그 저희가 점이 찍혀서 그래프화 생겼을 때 보통 이렇게 표준 정규분포 곡선이 그려지는데 그 평균을 기준으로 한 1.7 정도까지 75% 딱 끊어내는 거는 거의 비슷했는데 특목자사 쪽은 약간 점수대가 올라갔습니다. 뭐 이 뜻은 일반고의 강세가 조금씩 보이고 있다, 예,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목자사 쪽도 점수대가 너무 벌어지는 거는 좀 무리수가 있으니 고려를 해주시고요. 실제로 내가 도전하면서 상향 지원하려고 하는 친구들 있죠. 상향 지원. 그 친구들을 위해서 합격자 하위 90%도 오픈시키겠습니다. 일반고는 한 2.2대까지 끊어지는 게 보여집니다. 그 밑으로는 너무 번외값이기도 하고요. 붙는 아이들이 있지만 여기가 현실적으로 지원할 때 좀 고려해 주시고요. 특목과 자사 계열은 4등급 정도에 딱 끊어졌습니다. 나머지는 뭐 듬성듬성 나오는 친구들 간혹 보이긴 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요 정도 선에서 구성이 되죠. 실은 번외값 벌어지는 친구는 극단적으로 막 전공 관련된 과목이 점수가 높거나 뭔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고 현실적으로 이런 평균값을 좀 가지고 있더라 라고 체크해 보시면 지원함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지원 전략을 짜실 수 있겠죠. 이런 그 기본적인 생기부들 성적 수준이 되는 친구들이 생기부 내용을 봤을 때, 예? 생기부 내용을 봤을 때 항목별로 괜찮고 전공 적합성이나 학종에 적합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이 지원자 범위는 무시하지 마시고 꼭 전략을 짜실 때 잘 주의하셔서 참고하셔서 짜시길 바랍니다. 자, 성균관대 학종 합격 전략. 2018년 학종 100% 달성을 하고 7년 연속 학종 90% 이상을 달성하고 있는 이 참된교육컨설팅 생기부 정규관리 학생들을 기준으로 낸 수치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2019년 성균관대 학종을 위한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 생기부의 양적 팽창은 의미가 없더라. 뭐 페이지가 30페이지를 넘고 40페이지를 넘는 거 이런 거 의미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보니까 10페이지 중반 되는 친구들도 합격하는 게 꽤 있었고요. 그러니까 양적 팽창보다는 질적으로 좀 팽창이 되더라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막 의미 없이 막 글자 수만 늘리는 것보다 핵심적인 전공과 관련된 또는 나의 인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구들이 탁탁 들어가주는 게 필요하고요. 매년 이어지는 성균관대의 흐름인데 이 창의성 있는 전공 관련 활동이 되게 필수적입니다. 너무 정해진 틀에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 그거 뭐 1학년 때까지는 할 수 있는데 한 2, 3학년은 생기부에는 뭔가 자신이 고민한 흔적에 창의력이 있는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일반고등 특목이 정부 자사든 광역자사든 뭐 국제든 나의 선배들이 전통적으로 성대로 붙어 나갔다면 충분히 지원 가능할 것입니다. 즉 전통적 강세 고결함 희망을 가져보라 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위에 선배가 없었다면 내가 한번 처음에 뚫어보는 뭐 그런 멋진 정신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지원 전략에 대한 어느 정도 딱 정형화된 틀을 짜드리자면 전통적 강세를 가지고 있는 고등학교들이 좀 그 후배들이 좀 어느 정도 어드밴티지가 있더라라는 겁니다. 장프로의 성균관대 한 줄 평입니다. 독특한가? 창의적인가? 자, 평범하지 않는 나만의 스토리와 나만의 고민의 흔적들이 있다라고 하면 꼭 지원해봐라는 뜻입니다. 독특해야 되며 창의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균관대 성균인재든 글로벌 인재든 합격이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이걸 통해서 지원 전략 좀 잘 짜보시고요. 참된교육 컨설팅 전국 고객 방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죠. 입시에 많은 시간과 비용 투자하지 마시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효과적이고 성과가 있는 곳에서 진행을 도움을 받으실 거라면 그렇게 하시라 뜻입니다. 자, 99,000 생기부 정규가 2019 고1, 고2 학생들이나 고3 들어가기 직전 필요한 프로그램이고요. 59,000 생기부 컨설팅도 역시 한 고3 초반까지 진행하셔서 지금까지 내용도 알아보고 앞으로 미래 전략도 짜보는 아주 상세한 종합적인 컨설팅입니다. 뭐 실은 수시 부분에 대한 입시, 정시에 관련된 내용까지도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수험생인데 수험생 관련 프로그램 19,000 학종 컨설 생기부 분석해서 이 친구의 생활기록부가 정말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는 그 전형에 적합한지를 알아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교, 뭐 학과, 뭐 그 세부적인 내용을 알아보는 게 아니고 수시를 씀에 있어서 효과적으로 쓰기 위해 아, 내가 되지도 않는데 학종을 지원하는 거 아닌가? 나 너무 의기소침하게 소심하게 지원해서 학종을 버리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 또 생기부 분석해보면 학종에 적합하다면 학종에 대한 고민을 해봐도 되는 되게 그런 이벤트적인 내용이고요. 59,000 자소서 첨삭을 자소서를 작성함에 있어서 저희가 완벽하게 모든 글자 수나 뭐 이런 오타자나 모든 문맥 흐름에 맞춰서 고퀄리티로 첨삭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문항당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자소서 컨설팅 같은 경우도 첨삭은 아니지만 학생의 자소서를 가지고 구두로서 어떤 문항과 각 요소에 대한 장단점 그리고 분석을 진행을 해드립니다. 그럼 그 피드백을 통해서 자소서가 진행되고요. 실은 이거 말고도 이제 세부적으로 학교, 학과, 전형, 합격 자체, 안정, 불안, 뭐 불가, 보류 뭐 이런 판단해드리는 아주 저희 측에서는 심도 있는 스페셜 같은 수시 컨설팅도 있습니다. 그 모든 내용들은 실은 이 참된교육 컨설팅 접수라고 포털 사이트에 이대로 검색을 해주시면 사이트가 있는데 들어가시면 금액부터 모든 내용에 대해 아주 자신감 있게 저희가 다 오픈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진행을 위해서는 문의 주시면 되고요.
자, 참된교육컨설팅 고1, 고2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런 커뮤니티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카페 들어오시면 이 카톡 오픈 채팅 들어가는 방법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오늘 장프로의 학종역학은 성균관대 성균인재와 글로벌 인재 전형을 알아봤습니다. 전략 자체가 굉장히 알토란까지 뽑아드렸습니다. 충분히 어느 정도 성적대로 나의 생기부들 좀 이거와 부합하는지 고민을 해보시고 그런 뒤에 진로온 전략 짜보시면 수험생들에게 되게 도움 될 거고요. 고1, 2 학생인 학부모님들이라면 이러한 전략을 위해 나의 생기부들을 어떻게 차곡차곡 채워나가야 될지 고민해보시고 실제로 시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참된교육컨설팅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